네, 주말인 내일은 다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기온도 갈수록 올라서 다소 더울 텐데요.
자세한 날씨는 광화문역에 나가 있는 기상캐스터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김하윤 캐스터.
네, 지금 비는 대부분 그치고 서울의 하늘은 잔뜩 흐려만 있습니다. 하지만 전남 남해안과 제주도는 오늘 밤까지 비가 조금 더 이어지겠고요. 또 경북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대기가 습하다 보니 밤사이 기온이 떨어지면서 내륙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짙어지겠습니다. 특히 서해안과 중부 내륙 지역은 가시거리가 200m 이하로도 떨어져서 가까이 있는 사물도 구별하기 어려울 수 있겠고요. 적어도 내일 아침까지 시야가 혼탁하겠습니다. 그래도 먹구름은 차차 걷히면서 주말인 내일은 다시 맑은 하늘 드러날 텐데요. 기온도 갈수록 오르겠습니다. 오늘은 얇은 겉옷이 필요할 정도로 날이 서늘했던 반면에 내일은 낮 들어 오늘보다 기온이 5도 이상 껑충 높아지겠습니다. 서울 기준 최고기온 28도가 예상되고요. 일요일은 기온 더 올라서 덥겠습니다. 다음 주 초반에 걸쳐서 중부 곳곳엔 비가 내리겠습니다. 30도를 웃도는 더위는 당분간 쉬어가면서 이맘때 초여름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광화문역에서 날씨 전해드렸습니다.